반갑습니다. 알파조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이 넘어가고 있고요. 이 알파조가 포착한 엑스알피 리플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가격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파란색 선 육십일 선과 이 분홍색 볼린저 밴드 하단선과 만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되게 강력하게 지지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오늘 이 육십일 선을 지지해 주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봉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봉이 마감되는 내일 오전까지 이렇게 마감이 되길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육십일 선을 지지해주고 마감이 된다면 제가 말씀드린 반등을 이뤄내고 여기서 횡보를 하고 다시 재차 큰 반동 만들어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전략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 하나를 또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알파조가 좀 간단 명료하게 알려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셔야 그 정답을 들으실 수 있고, 이 수년간 매매하면서 이 칠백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매매 비결까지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우리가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답을 얻으려면 딱 두 가지만 먼저 체크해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입니다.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살펴볼 텐데 정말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제가 체크해 둔 거는 이 파란색 선은 이제 이천십팔 년 박상기에 난 상승장부터 이제 이십일 년 상승장 때 그리고 최저점까지 이 세 군데를 연결한 이 parallel 채널이라고 하는데, 이 채널의 신빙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체크를 해뒀어요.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이 점선과 동일한 이 채널 상단 상승 채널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지금 단기간 보고 있는 노란색 선으로 이제 상승 채널을 만들어 뒀어요. 그래서 지금 이 단기, 이 장기 두 선이 만나는 구간에서 지금 상단을 뚫어내지 못하고 지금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두 번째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낙폭이 나오게 되면서 다시 뚫어 올릴 힘을 비축하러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금리 인하의 기대감으로 상승이 많이 나왔던 상황인데, 이제 십사 일에 발표된 칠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문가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구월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로 지금 시장은 충격을 계속해서 견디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고점에서 물릴지도 모른다는 사람들의 심리와 이 차익 실현하는 물량이 겹치게 되면서 지금 코인 시장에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파란색 점선과 노란색 점선이 보이실 텐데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왔던 추세를 채널로 만들어 둔 겁니다. 채널부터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 장기적으로 올라왔던 구간을 하나의 길로 표현해서 어디가 저항 구간이고 어디가 지지 구간인지 시각적으로 알려주면서 도움을 주는 채널 선들이고요. 보시게 되면 이 파란 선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에 박상기의 난이라는 중요한 구간부터 올라왔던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 추세선이고요. 이 노란색 선은 이번 불장에 나와 있는 상승 추세를 만들어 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신고점을 갱신할 때 뚫어내지 못한 걸 확인이 됐고요. 이 구간이 이 장기 파란색 선과 이번 상승 추세를 뚫어내게 된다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이 상단 채널들은 깨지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러한 저항 구간, 이 지지 구간은 여러 번 닿으면서 깨낼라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선들은 많이 깨고 더 뚫어낼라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간단하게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장기 상승 추세와 이번 불장의 상승 추세를 깨지 못하고 하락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하락하게 된다면 이제 이 노란색 선, 이번 상승장의 추세를 한 번 더 터치하러 가려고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 선만이 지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전에 있던 매물들, 이 매물대들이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 박스로 제가 체크를 해뒀는데 이 구간까지 지지 구간을 한번 깨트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다시 반등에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회색 선들 보시면은 이번 상승장에 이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을 제가 체크를 해뒀는데 그 구간과 일치하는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들이 중요하게 여러 가지 세 가지가 지금 겹치고 있다 보니 여기서 강력한 지지가 나오고 반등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떨어지는 걸 막아줄 지지 구간이 여러 개 만들어져 있다는 거고, 여기서 낙폭이 한 번 더 나와서 지지 구간이 확인이 되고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이 신고가가 아니라 다음 십삼만 불까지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는 전망인 겁니다. 여기다 이제 이 분석 내용들을 더 뒷받침해줄 이 on-chain 데이터를 또 체크해 볼 텐데, 이건 이제 마진킹이라는 유명한 트레이딩하는 그 물개라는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둔 곳인데, 이런 제공을 무료로 해주는 곳이다 보니 정말 많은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 이제 청산 데이터를 이렇게 heat map으로 만들어 둔 곳이고, 여기에 어느 구간에 청산 당할 물량들이 많이 있는지 보여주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구간들 보시면은 이렇게 노랗게 변해가는 구간들이 많은 물량들이 이 구간에 도달하면은 청산된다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데이터의 성질은 이제 이런 물량들을 한번 다 청산시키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방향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단까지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이다 보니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차트의 지지 구간과 대입을 해보신다면 얼마 더 빠지지 않고 이제 위에 노랗게 물들어가는 구간을 또 한번 터트리러 가려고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도 아까 차트와 대입을 해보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더 하락하더라도 이제 반등이 나올 구간이 다와가고 있구나 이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중 한 가지는 체크를 해봤고 다른 한 가지는 이제 이더리움입니다. 우리 중요하게 시장을 이끌어낸 이번에 주인공 이더리움이었죠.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지금 저점부터 단숨에 쉬지도 않고 최고점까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올라온 이더리움입니다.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하게 리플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 보니 이더리움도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란색 점선과 노란색 점선으로 제가 장기 상승 추세, 이번 시즌 상승 추세를 미리 그려뒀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도 이 상승 추세의 부분에서 뚫어내지 못하고 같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고점 대비해서 지금 지지 구간이 확인이 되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장기간 신고점을 깨지 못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최저점 천사백 불부터 지금 세 배가량 단숨에 올라와서 이번엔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비트코인과 대입해서 같이 체크를 해보자면은 이 신고점 부근부터 이 거대한 매물대들이 형성된 걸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또 보라색 박스로 이렇게 체크를 해뒀고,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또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까지 중첩되는 구간들이 두 군데나 생기게 됩니다. 강력하게 지지가 나오는 구간이다 보니 이 구간까지 하락하면서 잠깐 숨고르기 만들어내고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벌써 세 가지나 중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단기 상승 추세와 이 매물대, 그 다음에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까지 겹치는 구간이 오게 되면은 여기까지 빠지고 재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대입을 해보면 비슷한 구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체크하면서 이제 리플에 대입을 해볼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상승할 시기는 언제다, 어디까지 올라갈 거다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구독자분들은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이제 팔월, 구월에 조금 더 빠지게 될 거고, 더 빠지게 돼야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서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얼마나 올라가야 하는지 이 의도에서 만들어내려는 가격, 비트코인이 이미 보여줬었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시장이 가장 좋았던 달이 제일 많은 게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에는 상승하는 날이 많았고 그에 반면에서 팔월 달은 약간의 보합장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하락장이 더 많았기 때문에 시월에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합장에서 구월 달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여기서 다시 시월에 상승을 하게 될 거다라고 대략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될 거고, 만약에 구월에 빠질 거 다 빠지고 중순 말쯤에 이제 금리 결정이 발표가 되면은 이 저점을 딛고 상승이 시작이 될 거고, 그 뒤로 이제 시월에 들어서서 큰 상승이 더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구월에 이 금리 발표가 발판이 될 거고 시월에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치게 돼서 장도 좋은 이 순간까지 겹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큰 폭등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엑스알피 리플에 제가 분석해 놨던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고래 세력이라는 애들이 만들어내려고 했던 의도적인 자리, 그 다음에 얼마나 올라가야 하는지 이 의도에서 만들어낸 가격은 이미 비트코인에서 미리 알려줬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승인된 당시를 보자면 이때 이티에프 승인이 나오게 됐, 그 뒤로 다섯 배나 상승했습니다. 그때 상승 각도나 되돌림 구간을 이 리플 차트에 대입을 해보면 정말 소름 돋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리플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지금 사천 원대에서 시작해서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 사천 원대부터 일 차부터 오 차까지 단계별 상승이 예상이 되고, 이건 그냥 희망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로 확인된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작도한 이 세력 매집 구간과 이 목표가, 비트코인 당시 패턴과 놀랍게도 엄청나게 일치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 가격들을 찾아냈다는 거고요. 단계별로 목표가가 일 차부터 오 차까지 분석해 뒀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일 차 목표가 구간에서 일부 비중을 수익 실현하고 이 차, 삼 차, 사 차 구간에서 저항 구간, 눌림목 구간에서 이 비중 조절할 수 있게 대응을 할 거고요. 이 오 차 최종 구간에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 시나리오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전략적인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리플에 몰빵을 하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리플은 일정 비중으로만 가져가고 남은 시드로 알트코인, 밈코인의 단타를 병행해야 시드를 계속 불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셔야 포트폴리오가 안전하게 되는 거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리플 칠천 원까지 목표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세력들이 진짜 노리는 가격은 따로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말하면 이 가격이 노출되어 변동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건 문자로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비밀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원하는 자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엑스알피 리플로 돌아와서 차트를 체크해 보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체크했던 두 가지 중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이 이더리움 움직임까지 엑스알피 리플에 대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 리플도 장기 추세 이제 파란색 선으로 표시를 해뒀고, 단기 상승 추세도 이 노란색 선으로 제가 추가를 해서 채널을 만들어 뒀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교과서처럼 정직하게 이 구간들이 비슷하게 맞물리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차트가 좀 정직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의도된 가격들이랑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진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리플 같은 경우는 한눈에 봐도 어느 구간이 지지가 나와 줄지 딱 보여집니다. 전 저점과 이 하락 추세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반등했던 모습을 이미 보여줬었고, 만약에 이번에 뚫리게 되더라도 이 구간에 매물들이 이제 다시 지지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매물들이 한 차례 더 지지를 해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구간이 깨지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이 지금 이 점 팔 테더로 계산이 되고 있는데 대략 삼천팔백 원 구간이고, 이 밑에까지 하더라도 삼천삼백 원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 줄 거다. 그래서 이 밑에까지 흘러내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힘을 또 모아서 또 쏘아 올릴 준비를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매매 전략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이 깨지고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했을 때 추가 매수를 한다 라는 전략을 세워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진입 못하신 분들은 신규 매수할 자리를 이제 삼천삼백 원부터 삼천팔백 원 사이에 담으실 수 있는 게 가장 좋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소통방에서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대략적으로 이 가격밖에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얼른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때 이제 우리는 추가 매수해서 물량을 모아나가는 구간이다 라고 해서 제가 소통방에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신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 구간이 중요한 기회 구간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우리가 물량을 한 번 더 모아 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을 일정 비중을 제가 모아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물량을 추가할 때가 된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리플에 대한 전략은 이제 팔월, 구월이 지나게 되면은 이제 우리는 웃는 날이 올 테니 많이 지치고 힘드셔도 너무 걱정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월에 이티에프 승인 일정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시월에 중요한 이티에프 승인 날짜들 예정일이 다 겹쳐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월까지 견딘다, 힘들어도 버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굳건하게 버티시면 이제 시원하게 돈 벌 수 있는 장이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리플을 일정 비중만 모아가시는 전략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말씀드렸지만 이제 자금 더 늘려나가야 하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여러 가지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방법을 광고에서 말씀드리려 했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지만 그 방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어떻게 종목에 타점을 잡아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지 잠깐 하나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 지표를 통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설명해드리자면은 이 에이아이 신호 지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 중요한 구간에 이렇게 저항 구간, 지지 구간이 표시가 됩니다. 그럼 거기에 강력하게 돌파를 할 때 저한테 알림이 오도록 여러 가지 신호를 세팅해 뒀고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저에게 전달이 돼서 이십사 시간 동안 분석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 여기서 제가 일 차적으로 이 지표에서 나온 값을 분석하고 여기서 더 올라가는 종목인지 아니면 이 신호에 애매한 구간에 걸쳐 있는지 분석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소통방에서 이렇게 코인 이름, 첫 매수 가격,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거기다 비중 이렇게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코인이 뭔지, 첫 매수 가격이 얼만지, 목표 가격이 얼만지, 이 차 목표 가격은 얼만지, 비중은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체크만 하셔서 실시간 대응도 아니에요. 이렇게 미리 주문만 걸어두기만 하면 되는 거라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드리면 가져가셔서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 그렇다고 제가 드리는 족족 백 퍼센트 전부 다 수익 나는 건 아니다 보니 만약 흐름이 좋지 못해서 조금 더 하락하고 더 크게 빠질 걸로 예상이 되면은 제가 손절 사인까지 과감하게 바로 정리하실 수 있게 말씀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 코인을 추천받으시면서 매수가 매도가 얻어 가실 분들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우리 리플 다음으로 대폭등할 걸로 예상되는 코인, 이 트럼프가 주워 담고 있는 코인까지 좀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코인 보시게 되면 지금 자리가 상장가 대비해서 비슷한 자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 터진 자리들 보시면은 아직까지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은 자리예요. 이런 자리면은 이 자리에서 고래들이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나게 오른 거래량을 비교해 보면은 그때와 비슷하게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가격 보시면 이 고래들이 사들이고 있는 자리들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하게 내가 이걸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중장기로 들고 가실 수 있게 분할로 어떻게 들어가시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 나도 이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래들이 가격을 띄우게 되면은 그때 나도 같이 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상 수익률을 보자고 하면은 지금 자리부터 전고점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약 백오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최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천팔백오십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비밀 코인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이 비밀 코인도 당연히 무료입니다. 돈 안 받을 거니 구독이나 좋아요, 댓글로 비용 지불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와 같이 벌어가시고 리플 하나만으로 이 인생 졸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하지만 기다리는 동안에 이 비밀 코인과 급등 코인까지 계속해서 진입하시면서 시드를 계속 불리셔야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엑스알피 리플 실시간 속보와 이 급등 코인을 포착해서 구독자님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시고, 저 알파조였습니다.